오늘 하세나 본문은 욥기 사십일 장 십이 절에서 삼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리워야단의 다리 이야기를 어찌 빼놓을 수 있겠느냐? 그 용맹을 어찌 말하지 않을 수 있겠느냐? 그 늠름한 체구를 어찌 말하지 않고 지나겠느냐? 누가 그것의 가죽을 벗길 수 있겠느냐? 누가 두 겹 갑옷 같은 비늘 사이를 뚫을 수 있겠느냐? 누가 그것의 턱을 벌릴 수 있겠느냐? 빙둘러 돋아있는 이빨은 보기만 해도 소름이 끼친다. 등비늘은 그것이 자랑할 만한 것, 빽빽하게 짜여 있어서 돌처럼 단단하다. 그 비늘 하나하나가 서로 이어 있어서 그 틈으로는 바람도 들어가지 못한다. 비늘이 서로 연결되어 꽉 달라붙어서 그 얽힌 데가 떨어지지도 않는다. 재채기를 하면 불빛이 번쩍거리고 눈을 뜨면 그 눈꺼풀이 치켜 올라가는 모양이 동이 트는 것과 같다. 입에서는 횃불이 나오고 불똥이 튄다. 콧구멍에서 펑펑 쏟아지는 연기는 끓는 가마 밑에서 타는 갈대 연기와 같다. 그 숨결은 숯불을 피울 만하고 입에서는 불꽃이 나온다. 목에는 억센 힘이 들어있어서 보는 사람마다 겁에 질리고 만다. 살갗은 쇠로 입힌 듯이 약한 곳이 전혀 없다. 심장이 돌처럼 단단하니 그 단단하기가 맷돌 아랫짝과 같다. 일어나기만 하면 아무리 힘센 자도 벌벌 떨며 그 몸부림치는 소리에 기가 꺾인다. 칼을 들이댄다 하여도 소용이 없고 창이나 화살이나 표창도 맥을 쓰지 못한다. 쇠도 지푸라기로 여기고 놋은 썩은 나무 정도로 생각하니 그것을 쏘아서 도망치게 할 화살도 없고 무림매 돌도 아예 바람에 날리는 겨와 같다. 몽둥이는 지푸라기쯤으로 생각하며 창이 날아오는 소리에는 코웃음만 친다. 백가죽은 날카로운 질그릇 조각과 같아서 타작기가 할퀸 진흙 바닥처럼 지나간 흔적을 남긴다. 물에 뛰어들면 깊은 물을 가마솥의 물처럼 끓게 하고 바다를 기름 가마처럼 휘젓는다. 한 번 지나가면 그 자취가 번쩍번쩍 빛을 내니 깊은 바다가 백발을 휘날리는 것처럼 보인다. 땅 위에는 그것과 겨룰 만한 것이 없으며 그것은 처음부터 겁이 없는 것으로 지음을 받았다. 모든 교만한 것들을 우습게 보고 그 거만한 모든 것 앞에서 왕노릇을 한다.
오늘도 말씀 앞으로 나오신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어제에 이어 오늘 본문도 하나님께서 욥에게 리워야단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어제 본문은 리워야단은 잡을 수 없는 강력한 존재임을 설명하셨고, 오늘은 리워야단의 체구와 가진 큰 힘에 대하여 말씀하십니다. 갑옷보다 단단한 가죽, 가죽과 강한 턱과 이빨, 칼과 창도 아무 소용없을 정도로 강력하여 땅 위에 그 누구도 겨룰 만한 것이 없는 존재가 리워야단임을 상세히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매 구절 구절을 읽을 때마다 욥이 느꼈을 자신의 무능함과 무지함이 정말 컸을 것만 같습니다. 그 섭리의 신비를 욥은 알 수도 없을 뿐더러 인간의 힘으로는 손도 댈 수 없는 강한 존재 앞에 욥은 자신의 초라함을 인정하지 않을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하나님은 계속해서 욥으로 하여금 철저하게 자신의 한계를 마주하게 하셨을까요? 그 이유는 단지 욥으로 하여금 비참함을 느끼게 함이 아니었습니다. 이를 통해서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보게 하기 위함입니다. 그 누구도 범접할 수 없는 리워야단을 다스리실 수 있는 분은 오직 하나님밖에 없으시며, 하나님은 만물을 통치하시고 주관하시는 분이실 뿐 아니라 욥의 인생 역시 다스리시는 분이심을 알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세상에서는 약점을 감추고 강한 모습으로 살아가라고 말합니다. 더 많이 아는 것이 능력이고 남을 이기고 보다 우월하게 살아가는 것이 성공스러운 인생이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성경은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야고보서 사 장 십 절에 주 앞에서 낮추라 그리하면 주께서 너희를 높이시리라 말하고, 고린도후서 십이 장 구 절부터 십 절에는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내가 약한 그때의 강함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약할 때 강할 수 있는 이유는 바로 그리스도의 능력이 우리가 연약할 때에 우리에게 아무런 소망도 지혜도 힘도 없음을 깨닫고 주님을 바라보고 의지할 때에 주어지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렇기에 욥도 자신의 무능력함을 깨닫는 동시에 하나님의 전능하심과 위대하심을 바라보고 붙잡기를 하나님은 원하셨던 것입니다. 욥은 지금까지 자신의 한계를 알지 못하고 상황을 해석하고 심지어 하나님을 판단해 왔었지만 이제야 하나님의 질문 앞에 비로소 자신의 실체를 마주하게 됩니다. 그리고 자신의 지식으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어서 고통스러웠던 문제들과 의문들이 자신의 연약함과 무지함을 인정할 수밖에 없는 상황을 겪으면서 풀리기 시작합니다. 바로 인간이 다다를 수 없는 하나님의 섭리와 능력을 발견하면서 말입니다. 잠언 삼 장 오 절부터 칠 절엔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지 말지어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악을 떠날지어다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가 나의 한계를 아는 것은 너무나 중요합니다. 참된 지혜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임을 잊지 않고 주님을 바라보고 의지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무런 능력이 없어도 낙심하지 않을 수 있는 이유는 나의 주님이 전능하시기 때문입니다. 내가 지혜가 부족하여 번번이 넘어질 때가 많아도 괜찮습니다. 우리가 여호와를 경외할 때에 나에게 참된 지혜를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꼭 적용하면 좋겠다고 생각하는 것은 욥이 하나님의 질문을 통해 어둠과 절망으로부터 벗어나 하나님을 바라보게 된 것 같이 우리 역시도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로마서 일 장 이십일 절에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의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욥에게 하신 질문들을 나 역시 욥과 같이 되뇌이며 하나님이 창조하신 자연과 만물을 바라보고 주님의 섭리를 묵상하며 찬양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 말씀과 같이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Jesus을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약할 때 강함 되시는 주님의 능력이 믿음의 눈으로 주를 바라보기 시작할 때에 저와 여러분의 삶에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의 하시조는 전쟁과 자연재해와 재난 가운데 고통받는 열방을 위해 기도하는 것입니다. 열방에 하나님의 공급과 위로가 있기를 함께 기도합시다. 오늘의 하시조 함께 하시죠.